여러분, 천구백구십삼 년 유월 이십일 새벽 두 시 삼십 분경 부산 북구 만덕 일 동의 한 집으로 경찰과 구급대원들이 몰려들었습니다. 평범한 듯 보였던 한 가정집 안에서 살인사건이 발생한 거예요. 사망한 피해자는 당시 주택 건물의 집 주인이었던 육십이 세 김씨. 본인의 집 안에서 날카로운 칼에 찔려 사망한 상태였습니다. 정말 다행히도 이 사건의 범인은 현장에서 바로 체포가 됐습니다. 범인은 서른일곱 살의 한 가정의 가장이었던 박 씨였어요. 이 박 씨는 이 년 전인 구십일 년 십이월 십육일 피해자인 김 씨가 소유하고 있었던 주택에 계약 기간 일 년으로 해서 전세 보증금 구백만 원, 월세 이만 원을 내며 세들어 살고 있던 남자였습니다. 그러니까 세입자인 박 씨가 집 주인인 김 씨를 칼로 찔러 살해한 거거든요. 혹시 이 박 씨, 집주인 김 씨한테 월세를 계속 밀렸던 걸까요? 그래서 이 집주인이 막 월세 내라고 독촉하니까 짜증나서 죽인 걸까? 아니면 월세 이만 원씩 내기 싫어서? 의외로 이 박 씨는 한 번도 월세를 빼먹은 적이 없었습니다. 꼬박꼬박 성실하게 잘 내던 남자였어요. 그렇다면 박 씨의 범행 동기는 뭐였던 걸까? 이 박 씨 가족은 구십일 년 십이월 달에 김 씨의 주택에 새들어 살기 시작했습니다. 계약 기간은 일 년. 그러니까 이들의 계약은 구십이 년 십이월 달에 끝나는 거였어요. 계약이 정상적으로 종료가 되면 당연히 집주인은 월세는 안 돌려줘도 되지만 보증금은 돌려줘야 되는 거잖아요. 박 씨가 계약 기간 중간에 나가는 게 아닌 계약 기간이 정상적으로 다 완료되고 일자리 문제로 김해로 이사 가기로 마음을 먹은 거예요. 그런데 이사는 꽁으로 갑니까? 보증금을 돌려받아야 갈 거 아니에요. 그런데 그 보증금을 안 주는 거예요. 당연히 처음에는 이 박 씨가 어르신, 저 계약 기간도 끝났고 이사 가려고 해요. 그 보증금 좀 돌려주십시오. 라고 좋게 얘기했어요. 그런데 조금만 기다려달라는 거예요. 아니, 내가 바로 보증금을 주고 싶은데 알잖아. 얼마 전에 우리 아들 교통사고 크게 난 거. 아들 치료비로 그 돈을 내가 좀 써버렸어. 그래서 돈이 없어. 미안해. 다음 세입자가 들어올 때까지, 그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면 안 될까? 내가 있는데 안 주는 게 아니야. 돈이 없어서 못 주는 거야. 당연히 이 말에 박 씨는 벙찌잖아요. 아니, 뭐 아들분 다친 건 알긴 아는데 제가 부산에 일이 없어요. 그래서 김해로 이사 가려고 한 거거든요. 아, 저희 이사 가야 되는데. 하지만 돈 없다고 못 준다고 기다려달라고만 이 집주인이 얘기를 하니까 어떡해요. 계약 기간이 끝난 상태인데 보증금도 못 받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태로 그 집에 발이 묶인 거예요. 당연히 그동안 이 집주인 양심은 있어가지고 이만 원씩 주던 월세, 이 월세는 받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문제는 당시에 이 박씨가 용접 일을 하고 있었던 남자였는데 부산에 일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. 김해에 일이 막 몰려있어. 하, 우리 가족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김해로 딱 이사를 가서 지금 딱 이때 일을 시작하면 딱딱 시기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좋은 상황인데 돈이 없으니까 이사도 못 가고 그 집에 딱 묶여서 장거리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일을 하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. 장거리다 보니 일은 또 뭐 많이 할 수 있겠습니까? 많이 하지도 못하는 거예요. 무슨 이 집 때문에 일도 제대로 못하니까 모은 돈을 다 깨서 생활비로 쓰고 있는 상황. 그렇게 계약 기간이 만료되고도 무려 육 개월이 흘렀습니다. 집 하나 없이 월세살이하고 있는 세입자가 집주인의 사정을 봐주고 있는 거예요. 참다 못한 박 씨는 몇 번이고 집주인 댁을 찾아가서 돈을 달라 소리도 지르고 부탁도 하고 다 해봤습니다. 지금 육 개월이 지났어요. 우리가 언제까지 기다려줘야 되는 겁니까? 내 돈 달라고요. 보증금 돌려달라고. 그런데 안 먹히는 거예요. 내가 안 주고 싶어서 안 주냐? 돈이 없는데 어쩌라고. 다음 세입자 들어올 때까지 기다려. 난 돈 못 줘. 돈 주는 놈이 안 주겠다고 버티는데 어떡해. 이대로는 안 되겠다고 생각한 박 씨는 법, 법을 이용하기로 합니다. 사건 발생 오 일 전 전세금 반환 소송을 집주인 상대로 건 거예요. 그런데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이 집주인 쪽에서 뭐? 소송? 고작 그 몇 개월 기다려놓고 무슨 소송이야 소송이. 당신이 일 년을 기다렸어? 뭐 이 년을 기다렸어? 방이 안 나가는데 우리 보고 어쩌라는 거야. 소송 걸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해. 아우 참 인심도 야박하네 정말. 하, 보증금도 못 받고 있으니 이사도 못 가고 부산에서 어떻게든 일을 해보려고 이리저리 공사장을 다 돌아다녀도 겨울이라 부산에 일도 없지. 모아둔 돈도 거의 다 써가.
어쩌라는 거야. 그렇게 천구백구십삼 년 유월 이십일 밤 여덟 시경 속상하니까 친구와 술을 한 잔 먹고 들어온 박 씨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집주인 집을 찾아갔습니다. 어르신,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. 저하고 얘기 좀 해요. 그런데 이 집주인 김 씨가 박 씨가 소송 걸었다는 걸 알고 삐져가지고 박 씨가 찾아왔는데도 티비만 보고 무슨 투명인간 취급을 하는 거예요. 개무시를 해. 아니, 자기네들이 잘못하고 있는 거면서 하는 행동을 보면 무슨 박 씨가 잘못하고 있는 것 마냥 구는 거죠. 적반하장인 거예요. 집주인 지가 나한테 미안해해야 되는 게 정상 아니야? 왜 나를 이딴 취급하는 거야? 대화를 시도하려고 집주인 집을 찾아갔었던 건데 집주인이 네가 좋아하는 법대로 하든지 말든지 알아서 해. 나가. 이런 식으로 욕을 하면서 나와 버리니까 박 씨가 거기서 화가 치밀어 오른 거예요. 거기다 이날은 술까지 먹은 상태였잖아요. 더 감정 조절, 행동 제어가 안 됐던 거예요. 그동안 쌓여져 있었던 게 이 순간 다 터진 겁니다. 바로 이 박 씨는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칼을 챙겨 들었습니다. 그리고는 집주인 김 씨의 집으로 다시 들어갔어요. 그리고는 바로 칼로 찔러버린 거예요. 내 돈을 마음대로 갖다 써놓고 왜 내 돈 안 주는데 왜 내가 피해를 봐야 되냐고. 전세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는 집주인을 살해한 혐의로 구속 기소된 박 씨. 검찰은 무기징역을 구형했습니다. 하지만 최종적으로는 징역 팔 년이 이례적으로 선고됐어요. 재판부는 전세 보증금을 반환해주지 않는다는 이유로 집주인을 살해한 것은 비난받아 마땅하나 임대 기간이 만료된 후 상당한 기간이 지났음에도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아 새로 구한 직장에 다니지도 못하고 전세금 반환 소송까지 제기하게 된 점 등 정상에 참작해 이같이 선고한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. 보증금이 한두 푼도 아니고 그거를 안 주면 내 가족은 어떻게 살라고. 집 없는 세입자가 집주인을 이해해주고 돈 줄 때까지 기다려줘야 하는 상황. 하, 박 씨가 정말 화도 많이 나고 답답했겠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어찌됐든 살인은 어떠한 이유에서도 합리화될 수 없는 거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벌어진 한 살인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.